안녕하세요. 하트반짝 마미입니다. 오늘 25일째 클렌징 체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밑에 좀 봐봐.
먼저 클렌징.
좀 봐봐.
자, 먼저 이거는 요호같이 생긴 애가 1번, 수련체가 2번, 새로 들어온 호랑이 같이 생긴 애가 3번입니다.
우유 메이크업.
그리고 오늘은 이거를 그냥 발라서 하지 않고 여기다 물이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거품을 만들어서 할 건데, 아까 새언니가랑 집에 놀러 왔었는데 새언니랑 이걸로 요리를 했거든요.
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
이걸로 머랭을 만들었더니 진짜 잘 돼요. 한번 해보세요. 머랭 머랭 머랭. 아, 이제 이걸 넣겠습니다. 엄마가 그만이라 할 때까지 넣는 거예요.
자, 그만해보세요.
잠깐만요.
똥 싼다. 똥 싸. 똥 나온다, 똥!
됐어.
하얀 똥.
이제
하얀 똥 끊어졌다.
뚜껑을 닫겠습니다.
우리 저파스 없지. 나나나, 나 히어가. 내가 그럴게, 내가.
자, 이거를 올려서 아닙니다. 제가 하겠습니다.
제가.
자, 머랭이 만들어지고 있어요.
머랭. 진짜 머랭이에요, 엄마?
자, 머랭이 완성됐습니다. 공개. 자, 이거를 엄마 얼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마 얼굴에 이렇게 해서 <laughs> 연지곤지하다, 연지곤지. <laughs> 연지곤지. 이렇게 해서 턱지곤지하죠. 턱지곤지. <laughs> 턱지곤지.
주세요, 주세요.
자, 이제 손으로 부숴주겠습니다. 와우! 목에도 엄마 코에 수염이 묻어 있었습니다.
이제 난 안 보이겠지?
됐습니다. 제 손은요?
살려줘.
닦으겠습니다.
살려줘. 살려줘. 나 여기 꼈어.
엄마 얼굴이 지금 흑인, 백인이 됐습니다.
나 여기 꼈어.
백인.
누나, 나 여기 꼈어. 살려줘.
목은 그럼 제가 할래요. 뒤에도. 목은 왜 뒤에 하면 안 돼?
뭐라고? 똥을 싸고 싶대요. 똥을 싸고 싶. 자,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요?
이거 몇 일째까지 해야 되는지 몰라요. 하나 다 쓰고 나면 더하기 하고, 하나 다 쓰면 또 쓰고, 언제 멈출 거예요?
Boosting 끝나면 끝납니다.
Boosting?
이거 다 끝나면 끝난다고요? 말도 안 돼요!
물이 들어간 것 같아. 자, 이거 클렌징 폼을 여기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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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서 하니까 거품이 확실히 훨씬 더 많이 나고 풍성한 느낌이 듭니다. 휘핑 버블 메이커네요. 우리 애들과 하면 제가 애기가 된 것처럼 우리 애들이 저한테 다 해주려고 그래가지고 저는 제가 하고 싶습니다.
더. 아, 내가 해줄 거야. 엄마는 어린이.
됐습니다. 됐습니다.
엄마는 어린이야.
괜찮아요?
호랑이 약을 준비해 놓겠습니다.
그럼요. 네.
이거 아티스트리 클렌징 할 때 숟가락던 밤 숟가락인데 이 호랑이 약같이 생긴 요거를 한번 퍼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오! 치즈크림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.
느낌 한번 만져봅시다. 만져자. 오, 탱탱한데요?
탱탱한 것. 숟가락으로 만져봐야 된다는 거. 자, 어느 정도 반 펐던 양 정도만 푸겠습니다.
됐습니다.
자, 이만큼을 푸어.
됐습니다.
아, 얼굴에 바를 거예요.
됐어요.
이거 유리 닦는 거야?
자, 이제 뚜껑을
이건 굉장히 엄청 쫀쫀한 느낌이네.
저도 숟가락으로 같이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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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, 여기 더 묻어있네. 확. 우리 엄마는 스타일이 조금만 엄마 마음에 안 들어도 호랑이로 변신하는 그런 엄마입니다. 얼마나 힘든지.
아, 재미없어.
자, 이거는
조금만 엄마 마음에 안 들면 야, 너 그렇게 하면 어떡해! 이러는 엄마입니다. 얼마나 힘든지.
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티스트리 수프림 LX 리제너레이팅 크림. Regenerating이니까 뭔가 이제 재생시켜주고 회복시켜주는 크림이에요. 지금 발랐을 때 느낌이 엄청 쫀쫀한 느낌이었거든요. 부스팅 인퓨전 요 제품 이후에 바르는 제품을 이렇게 더 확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제품이라 그랬는데, 요 뒤에 요 이렇게 regenerating 크림을 바르면 훨씬 더 흡수가 더 많이 되겠죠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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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Regenerating이 되겠네요.
먹어야죠.
네, 아직도 좀 꽤 남은 것 같습니다. 이게 양이 꽤 생각보다 많아요. 그리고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 계속 이렇게 제품을 이렇게 또 후원을 <laughs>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 제품 저 제품을 지금 이렇게 또 재미있게 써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.
누가 똑똑했어? 이것 봐.
제품 잘 써서 제가 지금 효과를 보고 있고요. 건강해진 피부로 다시 <laughs> 태어나겠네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. 오늘은 이렇게 새 제품이 됐네요. 요거 이렇게 아티스트리 유스 익스텐드 리치 클렌징 폼, 그 다음에 부스팅 인퓨전, 그 다음에 요 리제너레이팅 크림,
클렌징 밤. 클렌징 밤.
그리고 또 요 거품을 낼 수 있는 기계까지, 이렇게 기구까지 지원을 해주셨어요. 오늘 이렇게 재밌게 즐겁게, 전 사실 그렇게 즐겁진 않았던 것 같은데 정신이 없어서, 아무튼 좋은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.
서연이는 네, 그냥 동생이에요.